무슨 옛날 집 요리? 수가코다 브이로그.
So look around, look around, and hold up, hold up.
어.
Hello. 레오야. <laughs> 안녕 레오.
어, 지금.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누가 저기다 오줌 쌌나 봐.
티라미수인가?
그게 벌써 CU에서
오, 미쳤는데? 와. 완전 기분 좋아. <laughs>
바깥에만 앉아야 되나 봐.
응. 어, 귀여워.
이 자식.
아, 납치당해.
<laughs> 아이씨. 어떻게 앉아야 되지 여기를? 여기만 앉을 수 있는데.
응, 한번 볼까?
레오야. 레오야.
너무 행복해. 너무 예쁜데? 오, 뭐야.
감사합니다.
아니었어.
뭐야.
그냥 이게 먹고 싶었던 거였어.
간식이 궁금한 거였네. 어.
레오 방금 얼굴 확대됐었어.
여기다 하네. 맛있어.
음. 아니, 이거는.
맛있어?
음. 기분 좋아.
맛있다.
<laughs>
레오.
아, 귀여워. 안 돼. 너무 귀여워. 안 돼.
먹을 거지?
<laughs>
<laughs>
This one could deep, I'm losing some sleep. Said this was alone, alone. I knew I could love you
레오 지금 너무 귀여워.
음.
레오 가만히 있어, 앉아. 뭐 반응이 다른 거 보니까 이게 진짜 맛있나 봐. 레오 앉아. 손, 손.
이 자리가 딱 좋다. 9,500원 드셔도.
너무 재밌는 거야, 보는데.
음,
그리고 진짜 이 병원 갔던 게 너무 웃겨.
추억이야?
아, 진짜.
샤벳도 녹여서 그냥 다 먹었으면 하나 지금 먹어야지.
오케이, 행복한 거야. 레오야. 레오야.
응? 레오야, 어? 레오 간식 먹을까?
<laughs>
간식 먹을 거야?
간식.
탈출 탈출.
<laughs> 어, 그거 빠졌어.
주세요. 주세요. 어,
아, 귀여워. 점점 용맹해지고 있어.
맛있는 거 먹는.
어. 와, 영준아, 덩치 진짜 커 보인다. 여기도 귀여운걸? 응, 여기. 레오야. 오, 지금 미쳤는데? 와, 영준아, 여기 앞에 이쁘다. 오, 귀여워. 레오, 뭐예요? 오, 영준아.
일로 와.
일로 일로 들어.
Come on.
무슨 옛날 집 같아. 너무 예쁘다.
안녕.
여기 너무 편한데 저게 여기 뭐야?
오, 그냥 집 앞에 있는 거네. 아, 아닌가? 아, 카페다.
여기 수기야 여기 웨이팅석이야.
아, 카페야. 오, 안에도 엄청 귀여워.
바뀌었는데 약간 바톤 느낌.
어, 귀여워, 귀여워. 여기가 뭔가 엄청 귀여운 맛집이랑 카페가 많은 것 같아. 그 저번에 엄마랑 같이 갔던 카페도 엄청 귀엽거든?
근데 오늘 뭔가 많이 닫았네? 오늘 쉬는 날이지?
어. 아니야. 근데 격주로 어제랑 내일 쉬는 날이어서 오늘도 쉬는 날이 많아. 어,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좀 이렇게 돌아가지고 네모나게 돌아보자.
좀 저기 미미역 봐봐. 너무 귀여워.
어, 그러네.
미미역 우리 강남에서 자주 먹는 데인데 여기는 시스루네?
어, 진짜 자주 먹는데 너무 맛있어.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오뎅집?
지금 레오까지. 왜 벌써가 오뎅 국물이 지름지름데.
참치회. <laughs> 내가 아, 침 났어요.
아, 아, 어떡해 무서워.
도망가. <laughs> 일로 일로.
<laughs> 안아줘, 안아줘.
예.
무서워하는데.
이게 멀리서 보는 거잖아요.
<laughs>
인사만 하자, 레오야.
아, 귀여워.
심장이 너무 빨리 콩닥콩닥 뛰어.
이쁘다. 아이고, 무서워. 어떡해.
인사만 해.
아, 귀여워.
친해지는데 좀 오래 걸려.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무서워.
어서오세요.
안녕.
내가 같이 놀아야 되는데 그치?
그러니까 이게 저녁까지 있으면 오자.
여기까지 오면 웃기야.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강냉아.
제대로 해야죠.
아, 귀여워 죽겠어. <laughs> 너무 놀랐어, 레오. 레오야. 레오 겁먹었어, 그치? 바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저 강아지가 여기 마스코트인가 보다. 가람떡갈비.
저번만 찍어줘.
여기도 카페다, 영준아. 가람떡갈비.
<laughs> 심지어 어제 DM 했는데.
가람떡갈비. 아, 진짜?
솔직히 아직 회는 못 먹잖아.
응. 오, 미쳤다.
이건 몇 건데?
응, 저번에 갔던데요.
지금 받은 거야?
슈니뇨. 어, 닫았을걸? 한번.
여기 들어가는데요?
어떻게 알았지? 저번에 왔던 걸 기억하나?
어? 여기 가자?
4시에 브레이크 타임이래. 아, 귀여워. 어, 들어가고 싶어. 어떡해. 레오가 안 가.
네, 가자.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래. 안 돼요. 이 골목 안에 들어가면 레오야. 이 말도 안 되는 골목 사이에 무슨.
오, hey, so sexy guy. 미쳤어, 지금. <laughs> 그 유리가 그린 거 아니야? 어우, 여기 어때?
레오야.
가고 싶다.
레오야 빨리 들어가 봐.
아, 아, 잠깐만.
자. 너무 귀엽다.
아,
미쳤어. 이거 저걸로 찍으면 미쳤겠다. 레오야?
평화가.
레오? 어? 같이 옆에 앉고 싶은데 거기 앉았어. <laughs> 아니, 누나 무릎에 갈래?
안 돼. 어, 알았어.
오, 용기를 내서 왔어.
돈
레오야.
모자까지 착용했다면요?
꿀 통째로. 왜?
미쳤어.
너무 달아? 레오 간식 먹을까? 어?
귀여워.
맨날 손가락 깎겠다. 근데
강아지가 여기로도 왔어. 놀랐어.
다른 사람들은 뭔데?
덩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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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치.
아, 미쳤다.
하얀 새끼들.
야비.
뭘까? 여기는 카페 같다?
카페다. 헉, 블루리본이래. 오, 앙지. 여기 저장돼 있어. 카페 앙지. 완전 코너야.
들어가는 데가 저기 강아지 있어.
강아지다. 여기 카페 예쁘다, 영준아.
어? 유리인 줄 알았는데 유리.
오, 너무 예쁘다.
어이구 어이구.
<laughs>
<laughs> 망고 하이볼.
오, 어, 오.
하이타이. 레몬그라스 하이볼. 그러니까 자기 우는 걸 찍고 있었거든?
어, 오케이. 2층은 커피고 3층은 푸드예요. 자, 이렇게. 아, 귀여워.
올라가는 걸 지가 안 해?
어떻게 자기가 올라가?
하고 있었어?
웃기는 강아지 있어. 어딘지 잘 몰라, 지금. 여기가 문인 줄 알아. 문인데.
어디로 가는 거지?
어디일까? <laughs>
올라가야겠어?
어, 잠시만.
하나씩 준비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기야, 해질녘 미쳤다. 수기 뭐 음료수 따로 하나 먹어 아니면 혹시 저도 한 입 주시는 건가요?
난 괜찮아. 귀여워.
<laughs> 내가 계속 만져.
머리 너가 왜 파였어?
레오도 하나 주실까요?
예쁘다.
혹시 저도 하나 주시는 걸까요? 레오는 이거 먹어?
미쳤다.
면이 근데 너무 재밌어 먹는다.
그러네. 대박이다. 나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픈 키친이 어? 아빠 가게에서 나온 노래다. 아, 이런 느낌이에요.
레오가 쳐다보는 것 봐. 귀여워, 미쳤어. 맛있어?
맛있어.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는 와인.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내가 딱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야.
너무
아니 안
미쳤다. 아.
설탕 맛. 이거 미쳤다.
미쳤다.
이게 제일 먹고 싶었어.
네요? 이따가 저기서 산책을 할 예정입니다.
닭가슴살 키스.
어디에? 응, 주세요. 레오 주세요. 주세요.
착했다.
앉아, 앉아, 기다리세요. 손. 휘. 기다려. 하이파이브. <laughs> 기다리세요. 앉아, 앉아. 하이파이브. <laughs> 마지막 하나 있어요. 잘했어. 없어 이제.
와, 그리고 이
레오가 거의 몸이 발사되기 직전이야.
아, 귀여워. 노란.
여기 찹된 거랑 같이 잘 버무려서.
어때?
어때? <laughs> 어때? 너무 맛있어. 근데 탄수화물 먹으니까 좀 몸이 따뜻해지지.
음. 음.
미나리아리
레오야?
제 추억의.
<laughs>
어머.
레오? 원하는 거 있어요? 갑자기 원하는 게 있어요?
아, 귀여워. 아, 턱 핀 게 진짜 귀여운데?
뭐 먹고 싶었지? 이거 먹고 싶었지, 레오. 안녕. 음파, 음파, 뚜빠디, 뚜. 그러니까 이제
귀여워.
원래 추웠을 때랑 따뜻하다 갑자기 추워지면 우리가 느꼈을 때 더 추운 것 같아.
응. 어? 너무 맛있게 먹었다.
진짜 맛있었어. 외국인 아저씨들이 지나가다가 한국 노래로 지금 트로트거든 이게?
아, 진짜. 어. 어, 여기 약간 그거랑 비슷하다, 영준아. 그 성수, 어, 어떻게 알았어?
디오르 매장? <laughs>
내가 그거 말할 줄 어떻게 알았어요?
몰라. 약간
어, 여기 맨션 러우 블랑크.
야외는 왠지 되게 너무 세련됐다.
너무 예쁜데? 우와, 의자 봐. 영준아, 저기 어때?
음료수 약간 레모네이드 must go.
내가 계속 쳐다보고 있어. 응. 백설공.
<laughs> 아, 귀여워. 확실히 살이 빠지고. 너는 가방 안에 있어야 된대.
숙이는 여기 집이 근처지. 쿠키가 좋아할 것 같은 거 아니야? 케이크에다가 흑임자 크림?
반반.
응?
반반.
<laughs> 하나만 제발 온전히 먹어줬으면 좋겠어.
반. 거기 알아라고 하면은
레오야. 숟가락으로 먼저 떠먹으래. 내 거를 뺏어먹지 말아주세요.
어떻게 먹을 거냐면.
아, 그렇게 올라오면서 너무 맛있어.
와.
아니, 그렇게 섞으면서
디저트 같아?
일단 방앗간에 바로 입안에서 지금 떡 찍고 있어. 진짜 맛있어.
기네스 크림이래.
숙이 오랜만에 문화생활.
조프리코 버세.
조프리코 버세. 밑에는 그냥 아메리카노야.
진짜?
어. 여기 할로윈 때 오면 재밌겠다.
음. 어.
올해 이번 달이 할로윈 달이잖아. 이제 10월.
아, 그러네.
그때 우리 옷 좀
약간 빨간색 그런 거 입고 검은색이나.
숙이랑 나랑 좋아하는 만화? 뭐가 재밌을까? 막 재밌을 것 같은.
짱구?
아니, 그냥 우리 아빠 보는 거. 짱구 아빠. 레오는 왜 웃어요? 옆에 숙이 웃으니까 갑자기 레오가 웃어.
귀여워. 너무 매워서.
Can go.
이게 잘 어울리네요. 야. 그러니까 잘라보도록 <laughs> 잡아주세요. 한 번에 주면 <laughs> 한 번에. 레오. 레오, 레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레오, V, V. 레오야. 이마 하세요. 하이. 먹었어.
잘자.
다 먹었어. 빈 껍데기예요.
없어, 없어. 없어, 레오야.
<laughs> 소리가 나니까.
없어, 레오야. 없어. 없어, 없어. 끝났어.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 커피, 이 김 정도입니다. 보류입니다. <laughs> 아, 귀 한쪽이 내려갔어. 귀여워. 지금 너무 멋있는데.
심지어 배경이 바뀌었어.
와, 진짜, 진짜인 줄 알았네.
여기가 진짜 잘 가.
잘 가요. 우리 여기 잠깐만 있자.
왜요? 왜 잠깐 했어? <laughs> 집에 가기 싫어.
잠깐.
야, 잘 가.
안녕.
잘 가요.
잘 가요.
1등석.
아, 진짜. 머리가 잔뜩 눌렸어.
제발 화질을 좋게. 레오야.
<laughs> 지금 잠시 버스에서 내렸어요. 귀여운데요. 영준이가 데려다 주러 왔습니다. 지금 갑자기 갑자기 내렸는데 와, 지금 페스티벌을 하나 봐.
에너지가, 젊음의 에너지가 느껴지는 곳으로. 어.
그래가지고 우리 보러 가고 있어.
무슨 뭐
그러니까 숭실대에서 지금 무슨 댄스, 어, 맞아, 맞아, 맞아.
페스티벌 해가지고.
페스티벌 같은 거 하는지 사람들 엄청 지금 엄청 분위기가 핫해가지고 한번 들려서 구경을 좀 하고.
어. 어, 알겠어요. 어, 비와.
비와이였어. <laughs> 여기가 진짜 미쳤다. 와.